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론도티비의 기자 김민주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론도팀에 대해서 인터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선 론도팀의 팀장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팀 론도의 팀장 김지연입니다.
팀장님, 그러면 팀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주세요.
저희를 세 가지 키워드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우정, 월경, 그리고 작가. 먼저 우정. 저희 저를 포함한 김지원, 김민주, 박이현, 박서연, 김재희, 김민지, 윤선영 이 일곱 명은 오 년 동안 가장 최고의 우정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경. 저희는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라는 월경 인식 변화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진행해왔습니다. 그리고 작가. 이 동화책을 통해서 우리 저희는 작가로 데뷔했습니다. 론도의 활동은 이천십육 년부터이지만 이천십칠 년 현재까지 가장 큰 프로젝트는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프로젝트입니다. 나와 주변의 사회의 월경인식 변화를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원의 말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론도의 팀원 김민주입니다.
어떤 질문으로 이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나요?
왜 월경은 금기어 취급을 받을까? 왜 사람들은 그 생리라는 단어조차 불편해하는 걸까? 저희는 그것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광고에서조차 그날이라고만 표현되는 월경. 이 태도 문제 있지 않나요? 저희는 이 태도를 바꿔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활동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길 바랬나요?
음, 우선 나부터 월경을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자 이런 태도를 가지길 바랬고요. 또 주변 친구들과 가족, 그리고 뿐만 아니라 월경을 하는 사람과 월경을 하지 않는 우리의 사회 구성원들에게도 원, 월경이라는 것이 친숙한 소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질문과 기대하는 변화를 위해 어떤 과정을 겪었나요?
어, 활동 중 겪는 어려움도 많았는데요. 저희는 얻는 좋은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스스로 자료를 수집해보기도 하고 또 설문지를 돌리거나 그리고 저희 캐릭터 굿즈를 만들거나 하는 등의 여러 활동을 하면서 또 여러 사람들과 연이 닿게 되었어요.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 혼자만으로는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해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어떤 활동을 했나요?
아, 저희는 올해 비상용 생리대 비치문화 확산 사업팀의 지원을 받아서 이 책자를 만들었습니다. 이 책자를 만들기 위해 저희는 이런 동화책과 엽서, 그리고 스티커와 그립톡 같은 굿즈를 만들기도 했고요. 어, 초경하는 사람들을 위한 키트를 제작하, 제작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활동하면서 아쉬웠거나 좌절했던 순간이 있다면 언제인가요?
코로나십구와 함께 입시생이 된 팀원들은 만나는 시간은커녕 회의 시간도 엄청나게 적어졌는데요. 목표로 했던 초경 키트 제작을 실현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봉사활동과 시작된 변화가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청소년이 주체적으로 살아가고 살아갈 사회의 문제점을 발견해보고자 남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협동하며 비교적 자유롭게 사회에 주장하며 자신의 재능을 실행할 수 있는 봉사, 봉사활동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사회의 불합리함을 허무하게만 여기지 않고 스스로 행동할 수 있게 해주는 힘이 돼줄 것입니다.
네, 제가 박서연 팀원의 입장 대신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서연 팀원은 십열러로 산다는 것은 불편함에 맞서는 용기를 얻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어, 시작된 변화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어쩔 수 없다고 그냥 넘어가던 불편함들을 개선하고 직접 사회를 올바르게 변화시키고자 하는 욕심이 생겼고, 또 이를 통해서 일상에서 경험하는 부당함들도 용기 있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법을 배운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저 김민주의 의견을 말하겠습니다. 저는 시작된 변화를 한다는 것이 사회의 한 단면을 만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 그만큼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 교류하고 그만큼 저희 생각과 교양을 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박이현 팀원. 박이현 팀원은 another school이라고 대답해 주셨는데요. 학교처럼 많은 것을 배웠고 깨달았고 그리고 횟수도 그만큼 되었기 때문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론도 팀원들에게 십열러로 산다는 것은?
저는 다섯 글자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지원 청춘. 저는 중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약 오 년 동안 시작된 변화와 함께 활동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이 기억은 잊지 못할 저의 주체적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로써 시작된 변화 론도 팀을 만나보았는데요. 이렇게 인터뷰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많이 힘드셨을 텐데 모두들 시작된 변화 활동하느라 수고하셨고 다들 정말 감사합니다.